말을 안 해.
아, 뭔데, 뭐야, 씨발.
아,
이거 왜 초대한 건데?
아니, 말을 안 해. 나 목소리 너무 듣고 싶잖아. 아니, 목소리 너무 듣고 싶잖아. 준영콘 목소리 듣고 싶잖아.
<laughs>
준영콘 목소리가 안 들리잖아. 이게 무슨 소리지?
근데 이거 왜 초대한 건데, 나는?
센터박스 오지게 깨는 중. 센터박스 오지게 깨는 중. 아니, 우리 준영콘 목소리가 안 들리잖아.
이거 멤버 뭐야? 왜 이래?
아니, 목소리가 안 들려.
에밀리가 딸피.
오른쪽에 다이머스, 깨끗 딸피. 나이스. 여기, 다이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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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우리 팀 돌 뭐야? 우리 팀 돌 뭐야?
4분 핥았잖아.
아, 혓바닥 좀 기네, 이 새끼.
그럼.
아니, 근데 우리 BJ이자 스트리머 정준영 씨가 말씀이 없어서.
어, 나? 나 말하는 거야.
아니, 스트리머 정준영 씨 말씀이 없을 때다고.
나 말하는 거냐고.
아니, 무슨 소리야, 이게. 사칭하지 말라잖아. 아니, 진짜 대박이시네, 이분. 어떻게 사칭을 할 게 없어서 우리 준영자 사칭을 할 수가 있어? 정말. 그러다 혼나? 어? 어? 나 죽어. 버리면 나 죽어.
아, 이거 내가 열심히 해줘야 돼?
아니, 진짜 우리 팀 뭐해? 아, 씨.
<laughs>
캐리 중인데, 지금.
정신 나갈 것 같아.
아, 딱 기다려, 딱 기다려. 나 1번 부시고 올게.
아니, 진짜 우리 팀 뭐하냐니까?
뭐야, 준영이 왜 말을 안 해?
그니까, 초대해놓고 말을 안 해. 무슨 일이야, 이게?
버르장머리가 없는 거 아닙니까?
아, 근데 이 새끼 일본 하이크를 언제 들이들 것 같어? 딱 대. 진짜 딱 봐줄게. 준영자 부끄러움이 많은 스타일이잖아. 다이무스 컷?
아, 뭐해?
아니, 우리 팀 뭐하냐니까, 진짜?
저 돌 병신 새끼 뭐하는 새끼야?
아, 몰라. 닥치는 새끼인가봐.
야, 이게 다 방송 보고 배운 거지.
어?
이게 다 방송 보고.
준영자 그렇게 안 한다. 너 이 녀석 잘못 봤다, 너. 너 우리 준영자 방송 모독하지 마라. 나 화난다. 다른 사람은 다 모독해도 우리 준영자는 모독하면 안 되지.
아, 여기 딱 핵.
형, 구독은 했어요?
구독? 당연히 돼 있지. 알람 설정까지.
아이, 죽어버렸다, 너.
야, 레오노르 씨발 공 탔냐? 아, 뭐하는 새끼야, 저 새끼.
저게 정석 아니야? 3장이 뭐 탱커? 팀을 그래야 된다고 들었어?
아니,
그럼 저길 녹일 수 있을까요?
아이, 맞지, 맞지.
우리 준영도 말이 없잖아. 이거 무슨 일이잖아?
지뢰 둘 다 밟았어, 얘. 개꿀띠.
오른쪽에 루시, 오른쪽에 루시.
뭐해,
할 들어가는 중.
드세요? 제가 먹을까요? 뭐야, 라이언 개 잘해.
아니, 우리 팀 뭐야? 라이언 죽었잖아. 아, 나 안 해, 게임.
딱 기다려, 딱 기다려. 추스만 바꿔 올게.
야, 딱 기다려. 시야 받으러 갈게.
아, 거기 다 있다. 근데 준영님, 왜 말이 없어요?
맞아요.
아니, 님들이
저희끼리 어디게 떠들고 있잖아요, 지금 이게. 이게 무슨 일이야, 정말?
나 좀 그냥 냅둬. 그냥 가만히 말하고 계세요. 말하다 보면 나 말할게.
어허, 우리가 방송하나.
준영맨. 말씀이 없으네.
준영,
준영맨?
아, 원래 말 없던 사람인 거 알잖아요. 님들이 못하니까 말이 나오는 거지.
아, 목소리 졸라 귀하네.
누가 아까 노래 존나 부르던데.
별풍 얼마 주면 돼? 딱 말해.
Butterfly?
아니, 기분이 좋았는데
별풍 여기 안.
Butterfly, 아, 형. Beautifly, beautifly.
<laughs>
<laughs> Beautifly.
리플라이
무슨 butterfly야. 말도 안 되는 소리.
Butterfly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나 방송 안 보고 있었는데?
Beautifly, beautifly.
확인.
방송은 항상 확인 중이야.
듀얼 모니터로 항상 상시 대기 중이지.
벌레 컷. 벌레는 다이무스를 뜻하는 거였습니다.
어? 아니, 준영자, 말이 없냐고.
말 없을래 없다니까요.
말 좀 해달라고.
아니야. 말을 좀
하지만! 나이스.
야, 레오노르 인천 계양구 작전동에 그렇게 사는데 뒤지고 싶어?
응, 더 피웠어. 버티고 있어.
아, 나 인터넷 거 왜 알았노?
그때 임마,
아우, 좋은
어, 이제 조심해야 되겠네.
알아. 아, 도일님, 적당히 못하세요.
네.
아니, 도일님, 타워 다 밀지도 않았는데 trooper 치시는 거예요?
죄송해요.
정신 털렸네? 세 명이서 놀자고. 잡기도 한번 하고.
이거 클레어 죽었는데?
응, 응, 트롭 개피.
트롭게프 이지랄하고 있네, 이 새끼.
<laughs>
아씨.
아니, 우리 팀 진짜 뭐해?
뭐해, 웨슬리.
아, 진짜.
아, 씨, 딱대 다시 보기로 딱 보고 만다. 범인 새끼 누군지.
웨슬리 뭐해. 님, 반말하지 마세요.
<laughs>
목표? 그거야 당연히 우승이지.
아니, 우리 준영자 왜 말을 없냐고. 준영자 왜 말을 안 하냐고. 언어를 잃어버린 거냐고. 아니, 아, 님들 진짜 그렇게 험한 분위기 연출하지 마세요. 우리 준영자 말 안 하잖아요. 마음이 여린 편이라고요. 아시겠어요?
마음이 여린 타입.
아, 세상이 여린 우리 준영자 앞에서 그런 욕 막 이렇게 쓰고 그럼 쓰면 안 돼요. 진짜 저 가만히 안 있어요. 우리 준영자. 준영자 물렸다. 백업 가자. 뭐 하는 거야 지금.
안 온다. 더 들어가야지.
뭘 안 와. 아우, 엘리 맛있잖아. 아니, 준영자 말을 안 해. 우리 지금 BJ 겸 스트리머 정준영 씨랑 지금 보톡하는 거 맞아?
오, 탐장 이모 탱커. 보여줘.
딱대. 아, 이성모 빨았다. 딱대, 딱대, 딱대. 야, 야, 야.
오,
준영자랑 데이트 좀 하고 올게. 어? 고수야, 고수.
아,
엘리 소리 들려버렸다고. 어? 어?
저런 것들은 도와주면 안 돼. 외면하는 게 상책이라고.
아니, 우리 준영자 보톡 왜 안 하냐고.
아니 하고 있잖아요.
아니, 씨발, 니네 뭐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길거리 있는 사람 초대하더니 바로 일반 돌리질 않나. 그지랄하고 뭐.
나랑 관련돼서 그래요. 그러게 왜 사칭을 했어요?
후쿠니 캐리 중. 후쿠니 솔로 캐리 중. Oh, shit.
봐봐, 오퍼초스에 원빵 나잖아. 어?
오케이? 사칭 안 함?
파이크 끼라니까.
역시 속전 속결이라 이건가? 하지만 넌 준영자 방송을 보지 않았어. 우리 준영자는 공도일을 할 때 추적자의 발걸음이란 걸 끼고 하거든. 알겠지?
아, 그러네.
다음부턴 참고하길 바래.
아, 그거 근데 속전속결 안 껴도 타워는
알겠지? 너 녀석 아직 준영자 방송 많이 안 봤구나?
치명타가 잘 터져서
다음부턴 참고하길 바래.
파이크 끼면 어포초스에 사라져요.
아이, 무슨 소리야.
저것도 맞는 말이고.
무조건 이펙트지. 너 녀석.
준영자 방송 정속하고 와.
어.
박제할 거면 준영자 방송 정속하고 와.
나 왜 공격력 0이야?
아, 근데 대체는 철거지원부대가 제일 잘하지 않나?
탕?
어? 무슨 소리야.
지랄하지 마세요. BJ 정준영 구독 안 하면 칼로 찌르러 갑니다.
<laughs> 들어도 눌러주세요. 부탁드릴게요.
진짜 이러다 공격력 0으로 게임 끝나겠네.
아, 진짜 더럽게 못하네.
어이가 없네.
뭐 흔히 보던
봐봐, 상장 이모 가니까 박스도 그냥 탱커들끼리 다 부수고 다니잖아.
예? 뭐 3, 이모 1T 1호.
<laughs>
어? 허리 안 찍네. 까비.
아이, 어? 3초 동안 왜 나와?
아! 내가 할 줄 모르네?
아니!
와, 킬.
팀 차이, 팀 차이. 아, 이거 우리 팀이 조금만 더 잘했으면 진짜 내가 캐리하는 것 같아. 우리 팀이 너무 못하는데? 아,
딱 기다려, 딱 기다려. 트론 막타 먹고 올게.
<laughs> 35초인데요?
딱 기다려. 4단계 먹고 올게. 어?
아니, 님들, 말씀을 안 하시니까, 형자가 말을 안 하잖아요.
아.
말을 안 해야 준영자가 말을 하겠지.
<laughs> 야, 딱대. 레오노로 3장 이모 간 이유 알려줄게, 지금. 똑! 바로 가서, 한 대 똑 친 다음에, 잡기 한 대 탁 한 다음에, 바로 심판. 똑배기. 이래서 3장 이모 가는 거야.
맞지, 맞지.
나 죽어?
<laughs> 정신 새끼 진짜 쓸모없는 새끼들 모여있네.
<laughs> 나 죽어.
끝까지 포기하지 마. 위협은 내가 막아줄 테니까.
보여주나? 홀리 쉣. 아니, 후끈이,
30바, 30바.
아니, 후끈이 뭐해? 후끈이 뭐해?
한번 핥아줬잖아. 알아서 해줘야지, 어?
뭘,
아, 저기요, 반말 좀 하지 마세요.
아니, 후끈이 뭐하냐니까?
저 아세요?
아세요?
아니면 반말 좀 하지 마세요, 제발.
아, 싫어요.
참 짜증나게 하네.
아니, 오늘
무슨 일이야. 두 번째 저건 뭐야.
아, 씨발.
스트리머 정준영. 너무 잘해.
와, 근데 우리 거의 평균 조커 에이스인데
아, 진짜 팀 너무 수준 떨어진다.
진짜 수준 족같지 못하네.
일반전 5인한테
씨발.
와, 스킬 두 개.
발리면 안 되는데.
탱커 새끼들은 씨발 6death에 5death고 뭐 커버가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병신 새끼들 나가 뒤지세요.
원거리 견적이 두 개 맞으니까 체제가 터지네. 기가 막혀.
그럴 거면 뭐하러 게임을 하십니까? 저 새끼는 왜 삼장인 뭔지 알 수가 없네. 넌 씨발로만 공식에서 만나봐라. 바로 던져줄게.
아니, 탱커는 3장이 뭐 붙었는데 무슨 일이지, 이게? 이걸 모른다고? 정준영 유튜브 구독하고 와. 아, 나 또 스트레스 받게 하네, 진짜.
아, 존나 이상한 거 뿌려놔가지고 야, 또 씨발 공식 돌리면 안 되겠네.
정준영 유튜브부터 구독하고 와. 아, 사이퍼즈 기본도 모르는 애들이 산다고 그냥 공식전 돌리고 있네.
아니, 니마 적어도 아니 딜량 기본으로 1등은 찍고 정준영 유튜브 구독을 논하세요.
아, 스트레스 받게.
아니 진짜 개같이 못했으면서 뭘 자꾸 정준영 유튜브 구독하라 그래. 그럼 내가 욕먹지.
맞아.
그럼, 그럼. 자, 갔다 올게요.
어딜 잡고 간다는 거야, 너는?
좀 잘 것 같네.
센터. 에휴 씨발.
와. <laughs> 와우. 일단 한번 빠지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하고.
뭘 못해.
나가 뒤져주세요 레온님. 씨발.
캐리 중, 캐리 중, 캐리 중, 캐리 중.
캐리는 팀 캐리인가요? 적팀 캐리인가요? 에밀리 맞은 것 같은데.
나이스.
번지 시켜야 되겠다.
루시도 개피에요.
이제 좀 살 것 같네.
타이무, 타이무, 타이무. 뭐야? 지직 소리.
근데 준영님 좋은 마이크 쓰시네.
<laughs> 오, 세상 좋은 마이크 쓰는데?
작업이 안 돼요. 얼마 투자하셨어요, 방송에?
<laughs>
좀
M 7.1?
야야야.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데.
야야, 우리 준영과 욕하지 말라. 나 진짜 가만히 안 참아. 한 번 더 그러면.
이거 클레 부실 수 있나? 안 되나? <laughs>
뭐야, 방금 밑으로 뭐 내려갔는데?
아, trooper 갑시다.
헉헉.
안 될 것 같아.
타이무슨 죽이는 편.
다 알아서 따라.
시원하다.
이거 바로 호자가면 되긴 한데. 씨발 수준이고 탱커 새끼나
아.
<laughs> 준영자 목소리 듣고 싶다.
담배하는 독일 새끼나.
준영님. 제 그냥 보여요?
에?
준영자 목소리 듣고 싶다.
점프. 아주 섹시하지 않습니까?
뭐요?
준영자 목소리 듣고 싶다고.
제 공격량 숫자 한번 보십시오. 섹시하지 않습니까?
준영자 목소리 듣고 싶다고.
상관은 없어요. 지금 딱히 아무 생각이 안 나. 저 잘정이 때문에.
아, 방송에서 듣던 목소리 실제로 들으면 얼마나 좋을까? 정말 기대된다.
둘 다 인천 살지 않나?
괜찮잖아요?
무슨 소리야?
이번에 스위턴 개통했던데 한번 찾아가 봐야겠다. 오자, 오자.
호자 핵에, 뭐야, 호자 핵 안 맞았는데? 라이언공 씨발, 저거에 안 맞는다고? 어이가 없네, 씨발. 이거 씨발, 탱커 새끼들 공방이 보이기만 해봐라.
아니,
이제는 봐줄 수가 없다, 내가.
우리 팀 뭐하냐니까, 진짜? 우리 팀 진짜 개못하네. 아, 나 안 해. <laughs> 아, 나 안 해. 상담할 거야, 단판.
에휴, 병신 새끼들.
밥 줘, 밥 줘, 밥 줘, 밥 줘.
아니, 이게 다, 아니, 북에번쩍 정우님. 이 판 이긴 게 왠지 알아요? 걔가 다 앞에서 버텨주고, 스킬 빼주고, 그러면서 <laughs> 우리 팀이 이긴 거라니까요?
들어가지 마세요. 부모가 일찍 사라지고 싶으시면 조용히 하고 계세요.
아니, 앞에서 스킬 다 빼줘. 어그로 다 끌어줘. 그래서 우리 팀 딜각을 만들어주잖아요, 제가. 아시겠어요? 아, 나
어디 이상한 거 배워가지고 씨발.
끝까지 포기하지 마. 위협은 내가 막아줄 테니까.
탱커는 이렇게 하는 거라고요. 공항에 머가리 터진 탱커 새끼 존나 많아가지고, 나처럼 게임 못하고. 아시겠냐고요. 아니, 끝날 때까지 우리 준영자 목소리를 못 듣네. 아유.
아, 이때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BJ 정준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아, 이걸 못해졌지.
땀으로 목욕을 했네.
아이, 안 하니까.